험한 야외에서 길 찾기 애매한 순간 배터리까지 불안하면 더 난감하죠. 이런 걱정을 줄여주는 게 바로 이천이십오 군용 GPS 워치입니다. 오 에이티엠 방수라 비와 눈에 흔들리지 않고 사 기가 메모리로 오프라인 지도를 담아두면 통신 없이도 방향을 잡을 수 있어요. GPS 정확도도 뛰어나 이동 경로가 깔끔하게 기록됩니다. 팔백육십 밀리암페어 배터리는 오래 버텨서 장거리 활동에도 든든하고 사파이어 크리스털 다이얼과 메탈 케이스는 거친 환경과 일상 모두에 자연스럽게 스며들어요. 모험과 스타일을 한 번에 챙기고 싶다면 이 조합이 꽤 믿음직하게 느껴질 겁니다. 스마트폰 들고 다니기 부담스러운 순간 간단한 일 하나 하려고 화면 켜고 배터리 걱정까지 떠오르면 은근 번거롭죠. 그래서 손목 하나로 해결하는 오지 포지 풀 네트워크 스마트워치가 꽤 편합니다. 이 점 사사공 인치 선명한 화면이라 화상통화도 또렷하고 팔 기가 플러스 백이십팔 기가 구성은 여러 앱을 동시에 켜도 막힘이 적어요. 이천백 밀리암페어 배터리는 하루 종일 버텨줘서 충전 스트레스도 줄고요. 구글 플레이와 와이파이 지피에스까지 지원해 연결성도 넉넉합니다. 유심만 넣으면 휴대폰 없이도 독립적으로 쓸 수 있어 손이 훨씬 가벼워지는 느낌이에요. 운동도 해야 하고 일정도 챙겨야 하는데 시계 배터리까지 자주 닳아 신경 쓰였던 순간 누구나 있죠. 그럴 때 HAYLOU Solar Ultra GPS 스마트워치가 꽤 힘이 됩니다. 일 점 육 인치 AMOLED 화면은 선명하고 백칠십 가지 운동 모드는 취향대로 골라 쓰기 좋아요. 최대 이십이 일간은 배터리가 충전 부담을 줄여주 지피에스와 블루투스 통화 기능은 이동 중에도 일정 관리와 소통을 부드럽게 이어줍니다. 오 에이티엠 방수와 이십사 시간 건강 모니터링까지 갖춰 일상과 운동 모두에서 스마트함을 확실히 느낄 수 있어요.